MBN 파이터, 히어로즈 에라, 임영웅을 위한 플래시몹에 이천 명 참여. 우리 모두는 그의 영웅 덕분에 하나가 되었다. 광화문 광장 가득한 감동의 물결. 최근 광화문 광장에서는 그 어느 때보다도 뜨거운 열기가 느껴졌다. 엠비엔 뉴스 파이터에 따르면 이번 행사에는 약 이천 명의 팬들이 모여 임영웅을 위한 대규모 플래시몹을 펼쳤다. 이들은 단순히 가수를 응원하는 데 그치지 않고 그동안 그가 주었던 위로와 힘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하나로 모아 거대한 이벤트를 준비한 것이다. 이날 광화문 광장은 그야말로 축제의 현장으로 변했고 팬들과 임영웅의 특별한 만남이 이루어졌다. 일. 광화문 광장을 가득 채운 팬들의 열정. 플래시몹이 시작되기 전부터 광화문 광장은 이미 많은 구경꾼들로 가득 찼다. 이들은 임영웅의 노래와 춤을 기대하며 이른 시간부터 현장을 찾았다. 그중 일부는 노래가 시작되기 전에 휴대폰을 꺼내어 광장 주변의 풍경을 촬영하기도 했고, 다른 사람들은 팬들 간의 교류를 즐기며 분위기를 한껏 고조시켰다. 팬들이 시작한 플래시몹은 별빛 같은 나의 사랑을 배경으로 진행되었다. 이들은 각자 간단한 동작을 통해 리듬을 타기 시작했고, 후렴구에서는 모두 일제히 손을 크게 흔들며 하트를 그렸다. 광화문 광장의 분위기는 마치 하나의 대형 공연처럼 변했고, 수백 명의 팬들이 동시에 움직이며 일사불란하게 춤을 춰 감동적인 장면을 연출했다. 그 가운데 어린아이부터 어르신까지 다양한 연령대의 사람들이 함께 춤을 추며 화합의 순간을 만들어갔다. 어떤 팬은 영웅 오빠 덕분에 내가 바뀌었다는 손팻말을 들고, 또 다른 팬은 임영웅의 노래를 부르며 감사의 마음을 표현했다. 특히 지나가던 외국인 관광객들은 팬들이 어떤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지 궁금해하며 이를 지켜보며 큰 감동을 받았다. 그들은 팬들에게 이게 무슨 행사냐? 고 물어보았고, 팬들은 우리 가수 임영웅을 위한 플래시몹입니다. 라며 자랑스럽게 답했다. 이 임영웅의 깜짝 등장과 팬들의 환호. 플래시몹이 진행되는 가운데 가장 큰 놀라움은 바로 임영웅의 깜짝 등장이었다. 노래가 진행되면서 무대 위의 대형 스크린에서 임영웅의 영상 메시지가 잠깐 흘러나왔다. 팬들은 그저 영상 메시지를 듣고 응원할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그것은 단지 예고편에 불과했다. 영상이 끝나자마자 광장의 한쪽에서 스포트라이트가 터지며 임영웅 본인이 등장했다. 팬들은 그 순간 깜짝 놀라 일시적으로 동작을 멈추었지만 곧이어 거대한 환호성을 터뜨리며 임영웅을 환영했다. 많은 팬들이 설마 여기 올 줄은 몰랐다며 기뻐했으며 임영웅은 부끄러워하며 모자를 살짝 잡아내리며 미소를 지었다.
그는 팬들의 응원에 보답하기 위해 마이크를 잡고 별빛 같은 나의 사랑의 후렴을 직접 불러주었다. 그가 팬들 한가운데에서 노래를 부르자 현장 분위기는 순식간에 절정에 달했고 팬들은 그의 목소리에 감동하여 눈물을 흘리거나 환호하며 응원했다. 임영웅은 플래시몹의 안무에 맞춰 자연스럽게 몸을 움직였고 팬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하기 위해 허리를 숙이며 무대 위로 나갔다. 그가 무대 위에서 노래를 마친 후 팬들은 그를 향해 몰려들었고 이는 마치 콘서트의 한 장면처럼 변해갔다. 그러나 스태프들은 과도한 인파로 인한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 팬들의 동선을 정리하며 질서를 유지했다. 삼. 팬들과의 특별한 소통. 임영웅은 팬들에게 무대를 마친 후 조금 더 가까운 거리에서 노래를 들을 수 있도록 공간을 마련했다. 팬들은 임영웅이 가까운 곳에서 부른 노래를 들으며 그의 음악에 더욱 집중했다. 두 번째 곡을 부를 때에는 팬들이 플래카드와 피켓을 들고 응원하며 더욱 뜨거운 분위기를 만들었다. 그들은 각자 자신의 손팻말을 들고 임영웅에게 감사의 메시지를 전달했다. 임영웅은 노래를 마친 후 잠시 말을 멈추고 팬들에게 감사의 말을 전했다. 여러분은 제게 가족과 같은 존재입니다. 라는 그의 말에 팬들은 우리가 오히려 고마워요. 라고 답하며 열렬히 환호했다. 그 순간 임영웅은 감정이 복받친 듯 모자를 벗어 눈물을 훔쳤다. 팬들은 그 장면을 보고 함께 감동하며 서로를 끌어안고 위로했다. 임영웅은 그 뒤에도 팬들에게 여러분 덕분에 늘 힘을 납니다. 라며 고마운 마음을 전했다. 사. 플래시몹을 기획한 팬들의 이야기. 이날의 플래시몹을 기획한 팬클럽 대표는 행사 후 인터뷰에서 임영웅 오빠의 노래는 우리를 하나로 묶어줬다고 말했다. 팬들은 각자 다른 일상을 살고 있지만 그의 음악을 통해 위로받고 힘을 얻으며 함께 성장해왔다. 팬클럽 대표는 그의 음악 덕분에 우리는 하나가 되었고 이번 플래시몹을 준비하면서 감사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전하고 싶었다고 밝혔다. 또한 그는 정작 우리를 놀라게 한 것은 오빠 자신이었다고 웃으며 말했다. 오. 역사적인 장소, 광화문에서 펼쳐진 감동의 순간. 광화문 광장에서 열린 이번 플래시몹은 단순한 팬들의 응원 행사에 그치지 않았다. 역사적인 배경과 도시적인 풍경이 어우러져 그 자체로 특별한 감동을 만들어냈다. 현장에서 취재 중이던 기자는 정해진 행사 시간보다 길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도 불평하지 않았다며 오히려 더 오래 머무르며 사진을 찍고 서로 인사를 나누는 모습이 보기 좋았다고 전했다. 광화문 광장은 그 규모와 위치 덕분에 대규모 플래시몹이 가능했던 장소였다. 역사적 건물과 도시 풍경이 배경이 되어 팬들의 열정은 더욱 뜨겁게 타올랐다.
관광객들은 이런 종류의 퍼포먼스가 자주 열리냐고 물었고 팬들은 오늘은 특별한 날이에요 라며 자부심을 드러냈다. 그들은 이번 행사를 통해 임영웅과 팬들 간의 특별한 교감을 나누었고 그 순간을 잊지 못할 추억으로 간직했다. 육. 팬들, 영웅과의 또 다른 만남을 꿈꾸다. 행사가 끝난 후 팬들은 다시 모여 광화문 근처의 카페로 향했다. 그들은 임영웅의 노래를 다시 틀어놓고 소감을 나누며 이번 플래시몹이 얼마나 특별했는지에 대해 이야기했다. 어떤 팬들은 다음에는 어떤 이벤트가 있을까라며 벌써부터 임영웅과의 다음 만남을 기다리고 있었다. 그들은 이 영웅시대의 힘이 얼마나 대단한지, 또 어떤 의미 있는 활동이 이어질지에 대한 기대감을 감추지 못했다. 칠. 플래시몹. 그 이상의 의미를 갖다. 이날의 플래시몹은 단순한 팬들의 공연이 아니었다. 그저 눈길을 끌기 위한 퍼포먼스가 아니라 임영웅과 팬들이 함께 만든 진정성 있는 순간이었다. 팬들은 자신들의 열정과 사랑을 표현하면서도 임영웅은 그 사랑에 대해 깊은 감사를 전했다. 임영웅은 자신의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오늘 광화문은 정말 잊지 못할 추억으로 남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덕분에 제가 더 열심히 노래해야겠다고 다짐했어요. 고맙고 사랑합니다. 라는 메시지를 남겼다. 팬들은 이에 대해 수천 개의 응원 댓글을 남기며 그 열기를 이어갔다. 이 모든 순간들은 그저 팬들과 가수의 만남을 넘어서 사람들 사이에 깊은 공감과 연결이 이루어진 특별한 사건이었다. 시간이 지나도 팬들은 이 순간을 다시 떠올리며 임영웅의 음악을 통해 계속해서 함께 성장해 나갈 것이다. 팔. 영웅시대의 힘. 계속해서 이어지다. 광화문 광장에서 펼쳐진 이번 플래시몹은 단순히 대규모 팬 활동을 넘어서 임영웅과 팬들 간의 깊은 유대감을 보여준 상징적인 행사였다. 팬들은 영웅 오빠 덕분에 우리가 하나가 됐다는 말을 남기며 이번 행사가 그들 사이에 더 큰 결속력을 가져다 주었다고 입을 모았다. 이와 같은 순간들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어질 것이며 팬들은 임영웅과 함께 더 많은 의미 있는 활동을 기획하고 이어가기를 희망하고 있다. 그날의 광화문 광장은 그 자체로 하나의 축제였으며 임영웅과 팬들의 사랑과 열정이 어떻게 사람들을 하나로 모을 수 있는지를 증명하는 장이 되었다. 해당 기사에서 다룬 플래시몹은 단순히 대규모 팬들의 퍼포먼스를 넘어서 임영웅과 그의 팬들 간의 특별한 연결을 보여준 순간이었습니다. 팬들이 자발적으로 기획한 이 이벤트는 임영웅을 향한 깊은 애정과 감사의 마음을 고스란히 담고 있었으며 그 열정은 광화문 광장이라는 상징적인 장소에서 더욱 빛을 발했습니다.
그날의 분위기와 감동은 오랜 시간 동안 사람들의 기억 속에 남을 만큼 강렬한 인상을 주었으며 팬들에게는 새로운 음악적 경험이자 아티스트와의 진정성 있는 교감이었을 것입니다. 팬들의 자발적인 참여와 그 의미. 이 플래시몹은 팬들이 기획한 자발적인 행사였습니다. 그들은 임영웅의 음악에 깊은 감동을 받은 사람들로서 그들의 일상에서 느낀 위로와 힘을 하나의 대형 이벤트로 표현하고자 했습니다. 평소 온라인상에서만 소통하던 팬들이 직접 모여서 만든 이 무대는 단순한 축제의 장이 아니라 서로를 이해하고 응원하는 커뮤니티의 힘을 보여준 대표적인 사례였습니다. 이날 팬들은 하나의 목표를 가지고 함께 춤추고 노래하며 그 순간을 함께 나누는 기쁨을 만끽했습니다. 특히 이번 플래시몹에서 팬들이 보여준 단체 동작은 놀라울 정도로 일관되고 정확했습니다. 마치 하나의 거대한 몸짓처럼 수백 명의 사람들이 동시에 맞춰 움직이며 그들이 얼마나 이 활동에 집중하고 열정적으로 참여했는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퍼포먼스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으며 팬들이 임영웅에 대해 얼마나 진심으로 사랑하고 존경하는지를 잘 드러낸 순간이었습니다. 임영웅의 깜짝 등장과 팬들의 반응. 가장 큰 하이라이트는 임영웅의 깜짝 등장입니다. 많은 팬들이 그저 영상을 통해 임영웅을 응원할 것이라고 예상했지만 그가 실제로 광화문 광장에 나타나 팬들에게 직접 노래를 불러주자 팬들은 놀라움과 감동으로 가득 찼습니다. 임영웅은 팬들 한가운데에서 목소리를 들려주며 자신이 받은 사랑에 대한 고마움을 몸소 표현했습니다. 그가 팬들과의 거리를 좁히고 그들의 열렬한 응원을 받으며 노래를 부를 때 현장의 분위기는 더욱 뜨거워졌습니다. 임영웅의 출연은 마치 꿈같은 순간처럼 느껴졌습니다. 팬들은 순간적으로 동작을 멈췄다가 이내 환호성과 함께 그를 맞이했습니다. 그가 가까운 거리에서 라이브로 노래를 부르며 팬들과 직접 교감하는 모습은 그동안 무대에서 보여준 모습과는 또 다른 감동을 주었습니다. 임영웅은 자신의 노래와 함께 팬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하며 그들과의 깊은 유대감을 더욱 확고히 했습니다. 광화문 광장에서 만들어진 축제의 장. 광화문 광장은 그 자체로 역사적이고 상징적인 장소입니다. 이곳에서 펼쳐진 플래시몹은 그 장소의 의미를 한층 더 특별하게 만들었습니다. 역사적인 건물들과 도시적 풍경을 배경으로 펼쳐진 이 이벤트는 마치 하나의 축제처럼 그 자체로 예술적인 가치와 감동을 더해주었습니다. 그날의 광화문은 단순한 공간을 넘어 사람들의 열정과 감동이 어우러진 특별한 장소로 기억될 것입니다.
팬들은 이 이벤트가 끝난 후에도 그들의 소중한 추억을 나누기 위해 광화문 근처의 카페로 모여 다시 한번 임영웅의 노래를 들으며 그 감동을 나누었습니다. 팬들은 이곳에서 다시 한번 함께 노래하고 춤추며 임영웅과의 특별한 순간을 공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와 같은 팬들의 반응은 그들이 임영웅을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잘 보여주는 예였습니다. 팬덤의 강력한 결속력과 의미. 이번 플래시몹이 가진 가장 큰 의미 중 하나는 바로 팬들 간의 결속력입니다. 각기 다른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지만 임영웅의 음악을 통해 하나가 되어 함께 모여 축제를 만들었습니다. 팬클럽 대표는 인터뷰에서 임영웅 오빠의 노래는 우리를 하나로 묶어준다며 그가 주는 위로와 힘을 강조했습니다. 팬들은 이 날의 이벤트를 통해 그동안 느꼈던 감정들을 하나로 모아 임영웅에게 직접 감사의 마음을 전달하고자 했습니다. 이 순간은 단순히 한 번의 이벤트가 아닌 팬들이 서로를 이해하고 함께 성장하는 경험이었습니다. 플래시몹을 넘어선 즉석 콘서트. 이번 플래시몹은 단순한 퍼포먼스나 이벤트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임영웅이 팬들 앞에서 노래를 부르며 그들의 응원을 직접 받는 순간은 마치 즉석 콘서트와도 같았습니다. 팬들은 그가 노래를 부를 때마다 환호성을 지르며 그의 목소리에 온전히 집중했습니다. 특히 임영웅이 두 번째 곡으로 차분한 발라드 곡을 부를 때 광화문 광장은 놀랍게도 고요해졌습니다. 그 순간 팬들은 그가 부르는 노래의 깊은 감동에 빠져들었으며 임영웅의 목소리는 마치 광화문 전역을 부드럽게 감싸는 듯한 느낌을 주었습니다. 임영웅의 메시지와 팬들의 반응. 임영웅은 공연 중간에 팬들에게 감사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그는 여러분은 제게 가족 같은 존재입니다 라며 팬들과의 깊은 유대감을 표현했습니다. 팬들은 그의 말을 듣고 우리가 오히려 고마워요 라고 답하며 그와의 관계가 단순한 가수와 팬의 관계를 넘어선 진정한 가족과 같은 존재임을 확인시켰습니다. 임영웅은 팬들의 사랑을 받으며 감동을 숨기지 못하고 눈물을 닦는 모습도 보였고 팬들은 그를 따뜻하게 안아주며 위로의 말을 건넸습니다. 광화문에서의 팬들과의 특별한 순간. 그날 광화문에서 임영웅과 팬들이 함께 만든 순간은 그야말로 전설적인 사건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팬들은 임영웅을 사랑하는 마음을 그대로 표현하며 그와 함께 시간을 보냈고 임영웅 역시 그들의 응원에 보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해 노래를 불렀습니다. 그날의 이벤트는 단순한 팬들의 퍼포먼스가 아니라 임영웅과 그의 팬들 간의 깊은 교감이 만들어낸 기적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이후에도 팬들은 그날의 추억을 에스엔에스에 올리며 임영웅의 음악과 그와의 교감을 계속해서 나누고 있습니다. 팬들은 경웅 오빠 덕분에 우리가 하나가 됐다며 그날의 감동을 계속해서 되새기고 있습니다. 또한 해외 팬들도 그의 노래가 국경을 초월하는 감동을 전해주었다며 이번 이벤트의 의미를 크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번 플래시몹은 단순히 팬들의 응원이 아닌 가수와 팬이 하나가 되는 특별한 순간을 만들어낸 행사였습니다. 임영웅과 팬들은 그날을 통해 서로의 마음을 나누었고 음악을 통해 더 깊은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었습니다. 이 이벤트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며 아티스트와 팬들 간의 진정한 교감을 보여주는 사례로 기억될 것입니다. 임영웅은 앞으로도 그의 음악을 통해 팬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할 것이며 그와 팬들의 특별한 관계는 더욱 깊어질 것입니다. 광화문 광장에서 열린 이번 임영웅의 플래시몹은 단순히 팬들의 노래와 춤이 어우러진 행사가 아니었다. 그것은 팬과 아티스트가 하나로 뭉친 순간이었으며 그들의 사랑과 열정이 물리적으로도 감정적으로도 깊은 결속을 이루는 장면이었다. 임영웅의 팬클럽인 경웅시대는 그동안 온라인상에서만 팬들 간의 소통을 해왔지만 이번 플래시몹은 그들의 관계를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린 중요한 순간이었다. 행사 시작 전부터 광화문 광장은 그야말로 수천 명의 팬들로 가득 차 있었다. 이들은 단순히 가수의 공연을 보기 위해 모인 것이 아니었다. 그들은 임영웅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그와 함께하는 순간을 나누기 위해 모였다. 팬들은 자발적으로 준비한 플래시몹을 통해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고 아티스트와의 소통을 원하는 마음을 적극적으로 드러냈다. 광화문 광장에 모인 팬들 모두는 그 순간 진정으로 하나가 된 듯한 감동을 공유했다. 광화문 광장은 그 자체로 역사적인 장소이기도 하다. 수많은 역사적 사건들이 이곳에서 일어났고 그만큼 많은 사람들의 기억 속에 깊이 남아있는 공간이다. 이번 플래시몹이 이곳에서 이루어진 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다. 광화문 광장의 웅장함과 그 공간에서 느껴지는 특별한 분위기는 팬들에게 더욱 큰 감동을 선사했고 임영웅 역시 그 공간을 충분히 활용하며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특히 그가 등장했을 때 팬들은 단순히 그의 등장에 놀라움을 느낀 것이 아니라 그가 이곳에 와서 자신들과 함께 있다는 사실에 큰 감동을 받았다. 임영웅이 직접 등장한 순간 팬들의 반응은 예상을 뛰어넘었다. 그들은 놀라움과 기쁨을 감추지 못하고 거대한 환호와 박수를 보내며 그를 맞이했다. 그 당시 광화문 광장은 마치 한편의 콘서트처럼 변해 있었고 팬들은 그 순간을 오랫동안 기억할 것이다.
임영웅 역시 팬들에게 감사를 표하며 자신도 이 순간을 소중하게 간직할 것이라고 다짐했다. 그가 팬들에게 여러분은 제게 가족과 같은 존재입니다 라고 말했을 때 팬들은 더욱 큰 감동을 받았고 그들의 응원은 더욱 뜨거워졌다. 임영웅의 노래와 춤은 단순히 팬들을 즐겁게 하는 차원을 넘어 팬들에게 위로와 힘을 주었다. 그의 음악은 팬들이 겪고 있는 일상에서 힘들었던 순간들을 치유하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용기를 줬다. 팬들은 그가 부르는 노래를 듣고 그와 함께 춤을 추며 서로의 마음을 나누었다. 이처럼 임영웅과 팬들 사이의 교감은 그 어떤 공연에서도 느낄 수 없는 특별한 순간이었다. 또한 이번 플래시몹은 단순히 한 아티스트와 그의 팬들 간의 행사에 그치지 않았다. 그것은 그 자체로 사회적 의미를 가진 이벤트였다. 이 행사는 팬들이 자발적으로 기획한 이벤트로 그들은 자신들의 사랑과 감사를 표현하기 위해 시간과 에너지를 들여 준비했다. 이는 팬덤 문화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는 순간이기도 했다. 특히 팬들이 행사 중에 나눈 대화나 교감의 모습은 단순한 팬과 아티스트의 관계를 넘어 사람들 간의 깊은 인간적인 유대감을 형성하는 데 큰 역할을 했다. 이날의 행사에 대해 여러 전문가들은 플래시몹이 단순한 공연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고 입을 모았다. 음악 평론가들은 이번 플래시몹을 두고 임영웅의 팬들과의 소통 방식은 단순한 팬 서비스를 넘어 진정한 교감을 나누는 시간이었으며 그가 팬들을 향해 보여준 진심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안겨주었다고 평가했다. 또한 팬들의 열정과 아티스트의 진심 어린 응원 메시지가 결합되어 만들어낸 이 특별한 순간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오랫동안 회자될 것이라고 예고했다. 임영웅의 공식 에스엔에스 계정에도 팬들에게 감사의 메시지가 올라왔다. 그는 오늘 광화문은 정말 잊지 못할 추억으로 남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덕분에 제가 더 열심히 노래해야겠다고 다짐했어요. 고맙고 사랑합니다 라고 전하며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이 메시지는 순식간에 에스엔에스를 통해 퍼져나갔고 팬들은 댓글을 통해 그에 대한 사랑과 응원을 아끼지 않았다. 임영웅의 팬들은 그가 보여준 진심을 다시 한번 확인하며 그의 음악을 사랑하는 마음을 더욱 확고히 다졌다. 이번 플래시몹은 임영웅과 팬들 간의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든 계기가 되었으며 그들의 결속력을 더욱 강화시킨 행사로 기록될 것이다. 또한 이 행사는 다른 아티스트와 팬들 간에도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전환점을 만들어 주었다. 아티스트가 팬들과 직접 소통하고 그들과 함께하는 순간을 만드는 것은 이제 더 이상 꿈만 같은 일이 아니다.
임영웅과 팬들이 함께 만들어낸 광화문 광장의 그 특별한 순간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그들이 각자의 삶 속에서 어떻게 더 나은 내일을 만들어 나갈 수 있을지에 대한 희망을 심어주었다. 이 행사는 팬덤 문화가 어떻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좋은 사례가 되었다. 팬들의 자발적인 참여와 아티스트의 진심 어린 응원은 결국 사람들과 사람을 하나로 이어주는 강력한 힘이 된다. 앞으로도 임영웅과 영웅시대는 이런 특별한 순간을 만들어 나가며 그들의 음악과 사랑을 더 많은 사람들과 나누기 위한 노력은 계속될 것이다. 이 모든 순간은 단순한 팬들의 열정이나 아티스트의 노력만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다. 그것은 서로 간의 진심 어린 교감과 믿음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다.